사주와 부동산을 풀어주는 남자 황금돈사부입니다. 하스위리떼. 네, 오늘은 뉴진스 다니엘에 대해서 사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황금돈 사부를 검색해주세요.
다니엘은 2005년생 4월 11일 생으로 현재 20살이며 일주는 을축일주, 월주는 경진일주가 되겠습니다. 봄에 태어난 꽃이라는 그런 사주를 가지고 있고요. 현재 18세 임오대운에 있습니다. 이 임오대운에 있으면서 아무래도 풀에 많은 물들이 가면서 풀이 조금 썩거나 아니면 많은 물에 잠겨서 계획한 대로 잘 되지 않거나 조금은 혼탁한 상황에서 계속적으로 일을 진행해야 되는 상황에 많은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또한 앞으로도 계, 갑, 을까지 해서 38세에는 올라타고 48세에는 본인의 색깔을 찾는 그런 운의 흐름이 되겠지만 28세에는 또 비를 맞으면서 조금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현재까지 이 배우자 자리에 있는 이 글자가 따뜻한 글자와 만나면서 좋은 흐름으로 가다가 여기서 조금 안 좋아지는 흐름으로 변하게 됩니다. 하지만 48세에 가서는 본인의 진정한 배우자 운이 들어오면서 이때서야 배우자를 만날 수 있거나 또는 결혼, 연애, 아니면 이직 이런 부분에서 아니면 직업의 확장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면서 2024년에는 갑의 해였죠. 갑진년이었고 25년에 을사, 26년에 병오년이 오면서 이 상태에서 을목이 갑목을 올라타서 감아서 성장을 하고 25년에는 본인의 색깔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해가 되고 26년에는 태양이 나를 내리쬐서 꽃이 피면서 내 외형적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겠다. 그래서 24, 25, 26년 운의 흐름에서는 좋은 흐름을 가지고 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은 다니엘에 대해서 했고 다음엔 또 다른 멤버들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만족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